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육 일이었죠. 시장에서 그렇게까지 주목받던 종목은 아니었는데 갑자기 상한가를 빵 하고 찍은 주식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금강공업 우선주인데요. 연말 시장을 아주 뜨겁게 달군 이 미스테리한 급등, 오늘 그 이유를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핵심 질문 바로 이겁니다. 도대체 왜, 왜 이 주식이 갑자기 하루 만에 오를 수 있는 최대치까지 그냥 치솟아 버린 걸까요?
자, 그 해답의 실마리는요, 크게 세 가지 키워드 안에 숨어 있습니다. 첫째는 아주 거대한 글로벌 프로젝트. 둘째는 우리나라 정부의 새로운 정책 방향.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쩌면 가장 중요한 주식시장의 연말이라는 특수한 상황. 이 세 가지가 어떻게 딱 맞아떨어졌는지 지금부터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이 미스터리를 풀려면 당연히 이 이야기의 주인공부터 알아봐야겠죠? 도대체 금강공업이 어떤 회사고 우리가 이야기하는 주식은 또 뭔지 기본부터 딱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금강공업, 천구백칠십구 년에 세워졌으니까 꽤 오래된 아주 탄탄한 건설자재 전문 기업이에요. 하는 일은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먼저 콘크리트 틀 만드는 거, formwork 시스템이라고 하죠. 그리고 건설 현장에 꼭 필요한 강철 파이프 사업도 있고요. 그리고 바로 이거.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모듈러 건축. 이게 이 회사의 미래를 책임질 가장 강력한 성장 엔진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상한가를 친 건 금강공업 보통주가 아니에요. 바로 금강공업우, 즉 우선주입니다. 우선주, 이게 뭘까요? 아주 간단하게 비유를 들어볼게요. 회사 경영에 참여할 수 있는 투표권, 즉 의결권은 포기하는 거예요. 그 대신 사장님, 저는 경영에는 관심 없으니까요. 대신 배당금이나 좀 더 확실하게 그리고 좀 더 넉넉하게 챙겨주세요 하는 주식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자, 표를 보시면 여러 차이가 있지만 우리가 진짜 주목해야 될 건 맨 아래에 있는 변동성입니다. 왜 우선주가 변동성이 높을까요? 이유는 단순해요. 보통주보다 발행된 주식수가 훨씬 적거든요. 이게 뭘 의미하냐면 시장에 풀린 물량이 적으니까 아주 작은 돈만 몰려도 주가가 그냥 롤러코스터처럼 위아래로 엄청나게 흔들릴 수 있다는 뜻이에요. 이 특징, 이거 꼭 기억해 두세요. 잠시 뒤에 이 미스테리를 푸는 결정적인 열쇠가 되거든요.
자, 좋습니다. 이제 주인공이 누구인지도 알았고 사건의 배경이 되는 기본 개념도 다 파악했죠? 그럼 이제 흩어져 있던 이 조각들을 하나씩 맞춰서 도대체 왜 주가가 폭등했는지 그 미스터리를 본격적으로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동력입니다. 이건 스케일의 문제예요.
그것도 그냥 스케일이 아니라 글로벌 스케일이죠. 지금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프로젝트들이 진행 중이잖아요. 예를 들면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이라던가 사우디의 그 어마어마한 네옴시티 같은 거요. 이 초대형 프로젝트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바로 속도와 효율성입니다. 여기서 금강공업의 modular 건축 기술이 그야말로 치트키처럼 떠오른 거죠. 생각해보세요. 공장에서 레고 블록처럼 건물을 다 만들어서 현장에서는 그냥 조립만 하면 되니까 이보다 빠르고 효율적일 수가 없잖아요. 바로 이 엄청난 기대감이 시장에 첫 번째 불을 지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동력은 이 불길에 기름을 부었습니다.
바로 정부 정책이라는 아주 강력한 바람이 불어온 겁니다. 국내에서 정부가 도심의 주택을 빨리 공급해야 하니까 이 modular 공법을 쓰는 회사들한테 파격적인 인센티브를 주겠다고 발표를 한 거죠. 자, 보세요. 해외에서는 재건 사업이라는 거대한 기대감이 있고 국내에서는 당장 눈앞에 보이는 대규모 수주가 거의 확실해진 상황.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이건 뭐 기대감이 폭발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퍼즐 조각. 이 모든 것을 한순간에 터트려버린 결정적인 도화선은 바로 타이밍이었습니다. 때는 바로 십이월 이십육일. 연말 배당을 받으려는 투자자들이 거의 마지막으로 주식을 사려고 몰려드는 아주 특별한 날이었죠. 자, 투자자들 눈에 뭐가 보였을까요? 일단 배당을 많이 주는 금강공업 우선주가 눈에 딱 들어왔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조금 전에 우리가 얘기했던 해외와 국내 엄청난 성장 스토리까지 더해진 거예요. 자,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높은 배당금도 받고 싶고 앞으로 주가도 엄청나게 오를 것 같고 이걸 보고 투자자들이 사자 하고 몰려드는데 아까 제가 꼭 기억하라고 했던 거 있죠. 주식 수가 아주 적어서 변동성이 큰 롤러코스터 같은 주식이라고요. 결국 작은 매수세만으로도 주가가 그냥 천장까지 뚫어버리는 그야말로 퍼펙트 스톰이 만들어진 겁니다.
자, 그럼 이 하루 동안에 이 엄청난 사건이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뭘까요? 이걸 그냥 하루 급등했네 하고 넘길 게 아니라 앞으로의 전망과 우리가 뭘 주의해야 하는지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핵심은 이거예요. 어마어마한 기회와 엄청난 위험이 딱 붙어 있다는 거죠. 긍정적인 면부터 보면 이 modular 건축 시장은 아직 경쟁이 치열하지 않고 성장 가능성은 무궁무진한 말 그대로 블루오션 시장이 맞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번 급등이 보여줬듯이 우선주라는 것 자체가 가진 이 극심한 가격 변동성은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과도 같아요. 게다가 보통주랑 가격 차이가 이렇게 비정상적으로 벌어졌는데 이게 언제 다시 제자리를 찾아갈지 모른다는 리스크도 분명히 존재하죠.
결국 이 금강공업 우선주의 상한가는 그냥 단순한 연말 해프닝 그 이상입니다. 이건 시장이 우리에게 보내는 아주 강력한 신호였던 거예요.
바로 건축의 패러다임이 근본적으로 바뀌고 있다는 신호 말입니다.
우리가 알던 것처럼 현장에서 시멘트 붓고 철근 올리는 그런 방식이 아니라 공장에서 제품 찍어내듯이 빠르고 효율적으로 건물을 짓는 시대가 오고 있다는 걸 어쩌면 시장이 가장 먼저 알아차리고 이렇게 반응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런 질문을 던져봐야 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살고 일하고 생활하게 될 미래의 건물들은 과연 시끄러운 건설 현장이 아니라 조용한 공장에서 만들어지게 될까요? 이번 금강공업의 급등은 어쩌면 그 거대한 질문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을지도 모릅니다.